건강보험심사평가원 전주지원은 우리 원의 사회적 책임 및 효사랑 실천을 위하여 지역내 어르신을 위한 저주파 자극기를 안골 노인복지관에 7월 28일에 기증하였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전주지원은 치매 인식 개선 및 치매 친화적 환경 조성을 위한 노인 질환 예방 관리 교육을 8월 19일 목요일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3층 대회의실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실시하였다.
이런 게임들을 해요. 선생님들은 유치해서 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통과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담배. 담배는 뇌도 태운다고 했어요. 그래서 담배는 금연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담배 굉장히 제가 이제 금연하시라고 많이 전파를 하고 다니는데 담배는 굉장히 안 좋아요. 혈관을 병들게 해서 백해무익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술은 아예 드시지 말라고는 안 하고 절주하시라고 해요. 과도한 술은 뇌를 병들게 한다. 그래서 절주하셔라. 알코올성 치매도 있어요. 치매 그 종류 중에서 늘 술 마셔가지고 60대, 50대 초로기 치매라고 해서 이른 나이에 치매가 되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이 뇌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자, 저희 견과류 많이 먹으면 뇌에 좋다는 거 다 아시죠? 견과류. 자기 손으로 만졌을 때 한 줌 정도 되게 해서 견과류를 드셔야 돼요. 그리고 단백질 도움이 된다. 몸을 움직여야 뇌도 건강해진다. 그래서 많이 활동을 하셔야 되고 어르신들 뭐 복지관이라도 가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만나고 어울리세요. 빨리 치료를 시작하세요. 만약에 치매 진단을 받고 이분이 약을 드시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약 먹는 것도 귀찮고 약도 부작용도 많고 해서 중단했어요. 근데 이게 약을 꾸준히 드시면 증상이 진전이 되는 거를 2년에서 6년 정도를 지연시켜준다고 그래요. 보통 우리가 치매에 걸려서 앓고 나중에는 대소변도 못 가리시고 굉장히 힘든 상태로 계시다 돌아가시기까지 한 10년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2년에서 6년을 지연시키면 굉장한 거잖아요. 그래서 약을 이미 진단받고 드시기 시작하면 꾸준히 드셔야 돼요. 중단하시면 갑자기 악화될 수 있어요, 증세가. 그리고 치매 치료 관리는 꾸준히 하십시오. 이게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게 현재로선 최선이다. 치매 약이나 치료제가 나오기까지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보건복지부랑 광역치매센터에서 치매 예방수칙 333 해가지고 세 가지 즐길 것, 세 가지 참을 것, 세 가지 챙길 것 이렇게 저희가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세 가지 즐길 것은 일주일에 3번 이상 걷고 생선과 채소 골고루 먹기, 부지런히 읽고 쓰기, 그 다음에 세 가지 참을 것은 술은 적게 마시기, 두 번째 담배는 피우지 마세요. 세 번째 머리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머리에 상해를 입으면서 이게 이제 돌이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서 혈관에 상처가 나서 이제 그때부터 그 치매 증세로 발전되는 분들이 또 의외로 어르신들은 많이 있거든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치매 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인식 개선, 조기검진, 그다음에 가족 지원도 있어서 가족들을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가족들에 대해서 저희가 힐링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방 증진, 그다음에 치매 어르신들이 이제 진단 받으시면 등록해드리고 조호물품이나 이런 것들도 물품도 지원을 해드려요. 그리고 쉼터라고 해서.